반갑습니다. 나우요가입니다. 오늘 하루도 저와 함께 힐링하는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양쪽 좌골 깊숙이 바닥에 앉으시고 어깨 상체 힘 빼시고 명치를 위로 쭉 뻗어 바르게 앉습니다. 양쪽 가슴과 어깨가 기울어지지 않게 왼쪽으로 돌려 지그시 바라보고 오른쪽으로 지그시 바라봅니다. 정면 돌아오셔서 양팔 꿈치를 어깨 높이로 숨을 마시고 내쉬며 왼쪽으로 살짝 기울여 오른팔 천정, 왼쪽 어깨 힘 풀어내시고 숨을 마시고 정면 내쉬며 오른쪽으로 기울여 시선 왼손끝 바라보고 왼쪽 기울여 보시고 마시고 정면 돌아옵니다. 어깨 으쓱 으쓱 하셔서 힘 풀어내시고 양손 어깨 위에 올려 팔꿈치를 원을 그리며 부드럽게 이완합니다. 양쪽 좌골을 들썩들썩 하셔서 양손을 뒤로 보내 손바닥을 좌골 위에 올려놓고 한 손 한 손 빼내어서 좌골이 바닥에 내려앉혀지는 느낌으로 앉아볼게요. 꼬리뼈를 뒤로 쭉 빼면서 어깨 긴장 풀어내서 뒤로 아래로 풀어내시고 고개를 살짝 왼쪽으로 기울이시고 왼팔을 들어 지그시 귀 위쪽을 눌러
천천히 숨을 마시고 들어 올렸다가 내쉬며 뒤로 아래로 살짝 숙여보시고 천천히 마시고 손을 돌아옵니다.
고개 살짝 오른쪽으로 돌려서 지그시 내쉬며 앞으로 사십오 도. 고개 들어 올렸다가 내쉬며 살짝 뒤로 사십오 도 숙여보시고 천천히 손을 내려 돌아옵니다.
가볍게 팔꿈치를 의식하셔서 쭉 뻗어 올렸다가 내쉬며 오른쪽으로 돌려 어깨 등 뒤 지그시 바라보시고 천천히 숨을 마시며 팔꿈치를 의식해서 들어 올렸다가 내쉬며 왼쪽 어깨 등 뒤 시선 바라보시고 한 번 더 숨을 마시면서 팔꿈치를 가볍게 들어 올렸다가 내쉬며 양손 편안하게 내리며
천천히 정면 돌아오며 한 번 더 팔꿈치 가볍게 들어 올렸다가 오른쪽으로 돌려놔주고 오른손을 바닥 짚고 양무릎 바닥, 왼팔 천정, 시선 손끝 바라봅니다. 손끝을 조금 더 뒤로 보내보고 천천히 골반 내려 정면 돌아옵니다. 숨을 마시고 내쉬며 왼쪽으로 돌려 왼손 바닥 짚고 무릎을 쓸어 바닥으로 눌러내리며 고관절을 펴고 오른팔 천정, 팔꿈치 쭉 뻗어서 시선 손끝, 발을 수직으로 바닥으로 골반 내려 돌아옵니다. 천천히 자세를 바꾸어 양팔 어깨 넓이, 골반 발 뒤꿈치로 지그시 내려앉습니다. 발라사나 아기 자세. 살짝 살짝 골반 이완하시고 좌우로 양손과 팔꿈치 쭉 뻗어내며 겨드랑이는 바닥으로 향해서 쭉 뻗고 숨을 마시며 테이블 자세로 돌아오고 내쉬며 꼬리뼈 바닥 시선 뱉고 허리를 천정으로 말아 올립니다.
숨을 마시며 고개 들어 꼬리뼈 천정, 척추를 아래로 말아 내립니다. 후 내쉬며 시선 뱉고 꼬리뼈 바닥, 등을 위로 굽어 올립니다. 후 마시고 가볍게 가슴 쭉 위로 뻗어 올리며 팔꿈치 펴고 내쉬고 한 번 더 꼬리뼈 바닥, 등을 위로 말아 올립니다. 한 번 더 명치를 위로 쭉 뻗어 올려 마시고 천천히 가볍게 돌아옵니다. 양쪽 어깨 정렬, 정강이 바닥 꾹 눌러 발등 누르며 숨을 마시며 무릎 대고 내쉬며 무릎 바닥, 숨을 마시며 무릎을 떼보고 내쉬며 무릎 바닥. 이제 발끝을 당기고 숨을 마시며 무릎을 떼고 내쉬며 무릎 바닥. 한 번 더 무릎을 떼고 마시고 내쉬며 바닥에. 한 번 더 발끝 당겨서 아도무카스바나사나. 발 뒤꿈치 바닥 시선 뱉고 꼬리뼈 천정으로 말아 올리는 느낌. 호흡하실 때마다 발 뒤꿈치 지그시 바닥에. 왼쪽 다리 접어서 오른다리 오금을 쭉 펴보시고 오른다리 접어 왼쪽 다리 오금을 쭉 펼게요. 한 번 더 왼다리 접어서 오른다리 오금을 쭉 펴면서 발 뒤꿈치 바닥에 오른다리 접고 왼발 뒤꿈치 바닥에 오금을 쭉 펴냅니다. 한쪽씩 무릎을 접었다 폈다 하시면서 한쪽 다리씩 오금을 쭉쭉 펴내고 양발 모두어 아도무카스바나사나. 한 발씩 뒤로 보내 까치발 들고 아도무카스바나사나. 발 뒤꿈치 지그시 내려 아도무카스바나사나. 발 뒤꿈치 들었다 놨다 하시면서 발 뒤꿈치 오금을 쭉쭉 펴고, 힘드신 분은 발을 살짝 손 사이 가져오셔서 무릎을 접었다 폈다 하시면서 오금을 쭉쭉 한쪽씩 펴내는 동작을 연습해 보실게요. 발을 뒤로 보내 아도무카스바나사나 한 번 더 지그시 동작해 보시고 꼬리뼈 천정, 오른다리 들어서 발등을 쭉 펴서 다리를 쭉 천정으로 뻗어냅니다. 시선 배꼽. 천천히 다리 바닥으로 돌아와서 왼쪽 다리를 들어서 천정으로 쭉 뻗어 올립니다. 발등을 쭉 펴내시고 내쉬는 호흡에 천천히 다리 바닥으로 돌아옵니다. 천천히 손을 걸어서 발 쪽으로 정수리 바닥에 우타나사나 가볍게 양손 무릎 위에 올려서 아르다 우타나사나 시선 정면 꼬리뼈 천정으로 말아 올리는 느낌. 등척추가 위로 굽지 않습니다. 내쉬며 양손 바닥 정수리 바닥 가볍게 우타나사나. 고개 살짝 들어 양손 바닥 짚고 발 간격을 골반으로 벌려 십일자. 정수리 바닥 가볍게 내려서 왼손을 바닥 짚고 왼무릎 접어 오른손 천정, 시선 오른손 끝, 오른손 바닥 짚고 오른다리 살짝 접어 오른손 천정, 시선 손끝. 천천히 돌아옵니다. 양손 서로 팔꿈치 맞잡고 반동 하시면서 앞뒤로 흔들흔들.
척추를 간격을 늘리듯 이완하시고 양손 바닥에 손을 엉금엉금 걸어서 멀리 가시면서 손과 발 사이 간극을 늘려서 아도무카스바나사나. 꼬리뼈 천정, 발 뒤꿈치 바닥, 발 모두어서 아도무카스바나사나. 발 한 보씩 뒤로 보내 시선 손에서 멀리 플랭크, 발 뒤꿈치 뒤로 짱짱이 보내고 무릎 바닥, 골반, 발 뒤꿈치 내려앉아 발라사나로 돌아와서 몸 전체 힘을 빼시고 이완합니다. 잠시 호흡 바라보시고 릴렉스. 천천히 몸을 일으켜 엉덩이 바닥 닦고 양발 모두 up, 살짝 무릎 세워 양손 무릎 아래 깍지 끼시고 숨을 마시며 고개 들어 가슴을 열고 내쉬며 시선 배꼽 허리를 뒤로 쭉 말아냅니다. 숨을 한 번 더 마시며 고개 가슴을 쭉 열었다가 내쉬는 호흡에 천천히 가슴 쪽을 바라봅니다. 숨을 후 마시고 내쉬며 시선 배꼽. 자, 이제 양손을 풀어서 등 뒤 바닥에 손끝을 골반 쪽으로 돌려 짚고 가슴을 쭉 내밀고 무릎도 골반 넓이, 허리 골반을 오른쪽으로 돌려 낮추며 시선은 왼쪽 어깨 등 뒤 시선 지그시 바라보고 숨을 마시고 정면, 허리 골반 왼쪽으로 돌려 낮추며 시선 어깨 등 뒤 오른쪽. 숨을 가볍게 마시고 정면, 양발 모두 up, 천천히 왼발을 들어서 오른쪽 다리 포개고 발등도 말고 허리 골반 오른쪽 시선 왼쪽 어깨 등 뒤. 후 마시고 정면 천천히 다리를 풀어내고 오른 다리를 왼쪽 돌려 발등도 말고 허리 골반 왼쪽으로 돌려 시선 오른쪽 어깨 지그시 바라봅니다. 천천히 마시는 호흡에 정면 돌아옵니다. 다리도 풀어내시고 복부에 힘을 주시며 발 안쪽 모아서 발등을 무릎 높이 오른다리 쭉 폈다가 접고 왼쪽 다리 폈다가 접고 양발 모두 쭉 펴서 접어봅니다. 다리를 쭉 폈다가 접었다가 다리를 쭉 폈다가 접었다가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복부 힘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한 번 더 마시고 내쉬며 다리 쭉 뻗어서 돌아오고 상체 세워서 단다아사나. 발등 포인해 보시고 숨을 마시고 flex 발등 천천히 고관절 접어 이완하시며 양손으로 발끝 잡아 시선 배꼽 등척추를 배꼽을 뒤로 말아내며 살짝 살짝 좌우로 이완. 살짝 멈추셔서 숨을 마시며 팔을 열어 돌아옵니다.
오늘 하루도 Now Yoga와 함께 힐링되는 시간 되셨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나마스테.